예, 여러분, 이 작년 이맘때인 것 같아요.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집사님께서요, 연락이 왔습니다. 잘하는 이 전도사님께서 작은 교회들마다 전도를 도와주시는데 이 송림 제자교회도 도와주시라고 부탁을 드렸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주간에 목요일 날 전도, 전도하는 시간에 어, 전도사님이 처음 전도 현장에 오셨죠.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던 제 마음속에 아, 이 전도사님께서 우리 교회 새가족 교육과 주일학교 사역을 맡아주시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어, 오월 첫 주부터 전도사님과 주일학교 사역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이전 교회에서 제가 청년부 사역을 했었는데 그때 청년부 리더를 하고 있던 한 형제가 마침 이 송도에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 형제의 마음에 큰 교회보다는 작은 교회에서 섬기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리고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 교회 지금 주일학교 교사로 찬양 인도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일학교를 출항하는 데 있어서 전도사님과 교사가 세워지게 된 거죠. 그리고 저희 집에 그 아이 둘이 있잖아요. 이 아이들이 이 학교에서 어린이집에서 친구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친구가 또 친척을 데려오고 친척은 또 학교 친구를 데려오면서 지금 주일학교를 세워가는 큰 동력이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특히 이 둘째 친구를 통해서요, 그 어머님이 오늘 또 우리 교회에 또 등록도 하셨지만 학습을 받고 받게 된 계기도 되는 거죠. 어, 이런 모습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요, 교회를 세워가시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옆에서 지켜보면서 이 하나님은 이 사람과 사람의 관계, 이걸 사용하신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관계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 필수적인 요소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신앙을 갖게 된 배경을 살펴보면 다 부모 자녀 관계, 또 부부 간의 관계, 형제 관계, 친구 관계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봅니다. 왜냐? 관계가 있으면 편견을 내려놓게 만드는 그런 강력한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이 믿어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나에게 하나님을 소개한 그 사람을 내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이 여러분, 이 갈릴리 바다 벳새다 마을에도 오늘 보니까 그런 만남이 있습니다. 바로 안드레, 베드로, 빌립, 나다나엘 이 네 사람입니다. 이들은 다 주님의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최초의 사도들이 된 거죠. 나중에 이들 모두 다 주의 이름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탁월한 사람들이 제자로 세워지는 데는 그들이 제자가 되기 위해서 특별히 필기시험을 쳤거나 면접을 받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선지자 신학교 출신도 아닙니다. 그 흔한 율법사 바리새인들 같은 성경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복음 전하기에는 정말 검증된 사람들인데도 근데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세운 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이들이 세워지는 과정은 매우 단순합니다. 형이니까 소개한 거예요. 안드레가요, 형이니까 소개한 거예요. 빌립이요, 나다나엘을 친구니까 소개한 거예요. 같이 성경 공부하며 가까워졌던 관계 정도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 관계라는 것이 사사로운 일 같은데 결과적으로 보니 이 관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놀라운 힘을 갖고 있는 그런 힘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드레요, 어떤 사람입니까? 사실 세례 요한의 제자였죠. 세례 요한과 안드레가 또 한 명의 제자, 그곳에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모습 보더니 세례 요한이 뭐라 했습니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하니까 이 안드레와 또 한 명의 제자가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뭘 얻고자 하느냐 물으니까 주여 어디 계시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자들이 주님이 어디에서 살고 계십니까? 뭐 몇 동 몇 호에 사십니까? 이런 질문이 아닙니다. 어디에 계시나이까? 이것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알려주시면 저희도 따라가겠습니다. 그 길이 어떤 길인지 모르나 주님의 길로 나도 따라 나서겠습니다. 제자가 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있는 질문입니다. 그렇게 안드레 스스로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따라 나섰고요. 안드레의 형 시몬 베드로에게 달려가서 안드레 동생이요, 형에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란 히브리라, 히브리 말이고요. 헬라어로 말하면 그리, 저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당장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보자마자 그의 모습과 그의 마음의 우직한 마음을 보면서 마치 그가 이 바위 같다, 바위 같다라는 생각이 드셨던 것 같아요.
실수도 많고 사회성도 좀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께는, 예수님께는 그 성품이 귀하게 보였던가 봐요. 큰일 할 것 같아 보였나 봐요. 그래서 그에게 예수님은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그게 뭐냐? 게바라 하리라. 너를 게바라 하리라. 게바가 바위란 뜻입니다. 바위란 뜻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힘 좋고 일 잘하게 생긴 사람을 뭐라 합니까? 바위랍니까? 돌쇠라 하죠. 돌쇠. <laughs> 그죠? 돌쇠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뭡니까? 성화나 영화를 보면 이 베드로의 모습은 덩치가 이래요. 아주 덩치가 거구예요. 그 우직한 돌쇠같이 생겨가지고 예수님이 어, 별명, 옛날에 별명을, 제자들에게 별명을 하나씩 지어줬답니다. 그래서 너는 돌쇠다, 게바다, 바위다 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벳새다 지역으로 거니시면서 빌립을 만났는데요. 그 안드레와 베드로 이 형제와 한 동네 사람으로서 이 빌립도 잘 아는 관계입니다. 그 빌립을 보시고 예수님 뭐라 하셨냐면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습니다. 빌립은 두말 않고 예수님을 따라 나셨고, 빌립은 또 그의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말하니까 나다나엘이요, 예수님이 이 예수님을 나다나엘이 뭐라고 하냐면은 나사렛에서 어떻게 인물이 나겠느냐, 예수님이 살고 계신 그 나사렛에서 어떻게 큰 메시아가 날 수 있느냐, 그렇게 편견의 눈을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빌립에게 뭐라 했냐면 무화과 나무에 있는 너를 내가 미리 먼저 보았다 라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 나다나엘이요, 자신의 삶을 멀리서부터 이미 알고 계셨고 지켜보시고 계신 하나님의 눈을 느끼는 순간, 그 순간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구 세기 이후에요, 이 나다나엘이 누군지 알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제자 바돌로매가 나다나엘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기 전에 밤을 새워 기도하고 열두 명을 제자를 세우시고 사도로 부르셨다고 했는데, 그런데 오늘 왜 예수님의 제자를 세우는 일은 어떻게 이렇게 쉽게 세우는 걸까요? 인사가 만사라 하는데, 그죠? 그 중요한 일을 이렇게 한 지역에서 공천도 받지 않고 그저 친구 관계라고 형제 관계라고 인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무려 열두 명을 세우는 중에 네 명이나 이 조그마한 마을 벳새다 마을에서 네 명이나 한꺼번에 공천을 받아서 세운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임명했다는 것은 정말 인상적인 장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의 인성이나 사회적인 인지도를 봐서는 전혀 그렇게 사도로 세울 만한 그런 대상이 아니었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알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벳새다에서 이 지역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근데 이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 이 지역 출신인 빌립에게 예수님이 한번 떠보는 믿음을 떠봤어요. 이렇게 물어봤죠. 오천 명이나 앉아 있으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이 사람들을 위해 떡을 살 수 있겠느냐. 마트가 없는 거 아시면서도 일부러 그렇게 말하, 말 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빌립이요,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이 각 사람에게 조금씩 식사를 사주려고 해도 이백 데나리온이나 필요한데 그런 돈이 우리에게 어디 있습니까? 한 데나리온은 한 남자가 하루 일한 품삯입니다. 이백 데나리온을 필요한데 그런 돈이 우리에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빌립은요, 아주 계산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매우 인간적인, 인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이렇게도 부족함을 드러낸 것입니다. 또 바로 그때 벳새다 출신 또 누가 있습니까? 안드레가 또 소년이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소년이 가져온 그걸 딱 받아서 예수님께 턱 드리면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이걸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빈정대는 투로 예수님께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빌립과 안드레 공천받고 임명받은 제자인데 이 벳새다 사람인데 검증되지 않은 사람 함부로 뽑아서 이렇게 믿음이 없는 걸까? 어찌 보면 사도로 자격 미달입니다. 믿음을 보면은. 여러분, 베드로와 나다나엘은 어떤 사람일까요? 베드로의 별명이 돌쇠라고 하듯이 욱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좀 눈치껏 행동을 좀 해야 되고 좀 다른 사람 상황도 고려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이 사람이요. 그래서 이 사람이요, 사회생활하는데 손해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줄 때 다른 제자들은 씻겨주는데도 아무 말하고 가만히 있는데 베드로만 제 발을 씻길 수 없다고, 예수님, 제가 어떻게 예수님께 발을 내밀 수 있냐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하냐면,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는 순간 베드로가 그럼 제 손도 씻겨주시고 머리도 감겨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중간이 없습니다. 모아이면 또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한다고 하니까 다른 제자들은 무서워서 아무 말하고 가만히 있는데 저도 같이 죽겠습니다 했던 사람이요, 예수님이 붙들려 간 순간 제일 큰 소리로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욱하면서도 모아이면 또입니다. 중간도 없는 사람이에요. 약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다나엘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돌로매 말이죠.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이 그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말했습니다. 칭찬 같죠? 아닙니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말은 뭐냐면 이 사람은 참 야곱의 후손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인 야곱의 다른 이름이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야곱은 본래 간사한 사람이었습니다. 약사 빠른 사람입니다. 야곱의 후예라면 좀 약사 빠르고 해야 되는데, 야, 야곱의 후예인데도 되게 순둥이네, <laughs> 이런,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농담하고 계신 거예요. 언어 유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다나엘은 그 시대에 그 나라의 사람들이 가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장사를 잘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들은 아주 약사 빠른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도 상인으로서 최고의 기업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 못 같지 않게 되게 순진한 사람이 나다나엘입니다. 그리고 이 나다나엘이요, 자기 생명의 위기가 예수님 붙들려 가니까 도망가 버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람도. 다 도망갔으니까요. 그 중에 한 사람이죠. 이런 거 보면요, 예수님이 벳새다에서 너무 급하게 사람 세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 정말 사람 볼 줄 모르는 분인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자신을 쫄쫄 따라다닌다고 내한테 입 바른 말 한다고 좋다고 임명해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사람이 친구를 집에 뭡니까? 집에 형을 데리고 왔다고 그것도 제자로 임명해주고, 그들의 친구 보고 또 제자로 임명해주고, 어찌 그리도 사람 볼 줄도 모르고 이렇게 당하고 마는가 속상할 때가 있죠. 사도로 세우면 이거 간단한 문제, 한번 사도 세워버리면 인류 역사상 그 이름을 지우지 못하는 아주 위험천만한 일을 한 거예요. 그렇게 가르치고 먹이고 키워줬는데 믿음이 자랄 줄은 모르고 자신만 살겠다고 은혜도 모르고 배신하는 사람들. 오늘 말씀과 같이 사람을 세울 때 여러분 학연, 지연, 혈연으로 세웠으니까 이렇게 된 게 아니냐고 따져도 예수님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님이 사람 세우는 일에 실패했을까요? 도대체 예수님이 사람을 세우는 기준이 무엇일까? 이 학자들과 순교자들이요, 이 순교자들의, 기독교 순교자들에 관해서 연구를 했는데 오늘 이 뱃새다의 제자들, 이 사람들의 마지막 삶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제자 안드레요. 많은 아시아 국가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다가 X자형 십자가에 줄로 매달려서 나흘 동안 죽지도 않고 자신을 밑에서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다 결국 순교했다고 합니다. 또 그의 형 베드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 네로의 박해가 시작되고 성도들은 베드로에게 안전히 먼저 피신하시라고 권해서 로마를 빠져나오는데 예수님께서 환상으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모습을 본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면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물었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로마에 있는 나의 백성이 너를 필요로 한다. 내가 내 백성을 버리면 내가 또 한 번 십자가에 못 박히러 로마에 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듣는 순간 베드로는 이것이 주님의 원하시는 길임을 알고 발걸음을 돌이켜서 다시 로마에 박해받는 성도들의 자리로 들어가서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그리고 자신도 십자가에 매달렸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과 같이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릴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서 순교를 했습니다. 빌립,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 붙잡혀 채찍에 맞아서 살이 찢겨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결국 순교했습니다. 나다나엘, 바돌로매 말이죠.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고 아르메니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잡혔고 우상 숭배자들에게 맨살이 살껍데기가 다 벗겨지고 거꾸로 십자가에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출신도 약력도 성품도 자랑할 것 없던 이 초라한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하지 못한 일까지 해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죽음을 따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도 벳새다의 이 네 명의 사도들의 모습을 보고 함께 따라서 나도 예수의 이름 위해 죽겠다고 따라 나서고 결국은 박해하던 로마가요, 이 기독교인들에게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나중에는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황제 되었을 때 삼백 년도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돼버렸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인 이십억 이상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사람을 잘못 본 것일까요? 처음부터 괜찮은 사람은 여러분 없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사람을 잘 봤다기보다 사람을 잘 키우신 분이란 게 맞는 것 같아요. 외모를 보지 않고 그들 속에 잠재된 가능성을 보신 주님. 때로는 실수도 하고 배신도 하지만 또다시 품고 용서하니 그 소심하고 일관성 없던 사람들의 눈빛이 변하기 시작하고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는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교회 일을 하다 보니까요, 이 신앙생활도 이 사계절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봄, 여름처럼 생명력 넘치는 모습을 성도들이 보이다가 가을처럼 풍성한 열매도 맺다가 그래서 아, 교회 참 일꾼이시겠구나 생각하는 들다가 잎이 떨어지고 앙상한 나무가지가 된 것처럼 겨울, 겨울이 된 것처럼 신앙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넘어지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안타깝고 아무리 권면해도 소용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 마음에 시험도 찾아오고 낙심이 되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서 원망도 하고 인생의 골짜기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이 신앙도 인생의 여정과 같이 겨울과 같은 영적으로 추운 계절을 보내고 계신 시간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영혼을 만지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목사의 눈으로는 인간의 눈 아닙니까? 저의 눈으로는 그 사람이 다시 믿음의 자리로 온다는 게 정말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데도 그게 인간적인 판단이더라고요. 어느 순간 전혀 기대하지 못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 보면서 아, 그리스도인의 삶도 사계절과 같은 거구나. 계절이 변하면서 나이테 하나 생기고 또 계절이 다 사계절이면 나이테가 하나 생기면서 나무가 자라듯이 그와 같다는 생각 듭니다. 여성들에게 갱년기가 있듯이 남성들에게 가을이 타듯이 그 모든 시간들을 다 아울러서 신앙의 길을 걷는다고 말하는 게 옳은 것 같아요. 그런 성장동 속에서 목회자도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제가 옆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을 처음 부르신 분도 주님이시요, 그 사람이 성장통을 겪고 한동안 낙심 속에 빠져있는 시간도 주님은 다 알고 이해하고 계시고, 그 시간을 다 지난 후에 다시 주님께 부르실 때는 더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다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그 사람 보여지는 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신앙의 잣대로 그 사람을 정죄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격, 집안 형편, 학력, 신앙 연수, 지식의 양, 봉사의 시간, 이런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학습과 세례를 받는 우리 세 분을 보면 언니의 기도로 오신 분도 있고 큰 딸의 기도로 오신 분도 있고 또 사회적 관계로 또 오신 분도 있습니다. 제가 행정의 실수로 두 분은 지난 가을에 학습을 받았는데 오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두 분이 학습 받아야 한다니 또 그런 줄 알고 학습을 준비 같이 하셨거든요. 학습이 뭔지 세례가 뭔지 아직 모르는 초신자시지만 주님은 이 세 사람을 우리 교회에 만나게 하셨고 이들의 마음속에 있는 중심과 가능성을 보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놀라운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신앙의 여정을 걷다 보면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어떻게 뒤에서 내 말을 그렇게 할 수 있나? 내가 그렇게 믿었건만 나한테 어떻게 등에 칼을 꽂아? 교회 다니기 싫을 만큼 사람으로 인한 아픔을 겪을 때도 있죠. 그럴 때마다 주님을 생각하시 바랍니다. 주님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믿어줬는데 내 형편이 어려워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니 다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또다시 배신할 가능성이 농후한데도 부활하신 주님은 다시 찾아가서 그 배신한 제자들에게 생선을 굽고 아침상을 차려주면서 용서해 주었습니다. 마치 밤새도록 외도한 남편에게 그 다음날 아침에 해장국 끓여드리는 부인의 마음과 같은 거죠. 성도 간의 관계도 여러분 가을처럼 풍성한 사랑을 나눌 때가 있고 겨울처럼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냉랭한 시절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러한 사랑과 이해와 용납이 있으면 그때서야 그 관계가 온전해지고 이 뱃새다의 제자들처럼 이제야 괜찮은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지 않고 한 사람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식 키워보셔서 알지만 한없는 사랑이 그 자식 하나 키우는데 쏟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만큼 그렇게 사랑했으니까 그만큼 자란 겁니다, 여러분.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영혼을 살린다는 것이 얼마나 힘겨운 싸움인지 실망하고 실망해도 또다시 그를 믿어주고 배신당하고 또 당해도 주님 생각하면서 용서해주고 또 용서해줄 때 그 한 영혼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살릴 수 있는 수준을 넘어 나중에는 그 영혼이요 생명을 아끼지 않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실 다 자랑할 것 없는 우리 모두가 뱃새다의 제자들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자격이 있거나 재능이 있어서 부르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한 교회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이 땅에 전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보는 눈이 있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겁니다. 예, 주님이 사람 볼 줄 아시는 것 같아요. 어떤 초보 차량 뒤에 이런 문구가 있잖아요. 저도 제 자신이 무서워요. 그런 문구가 있잖아요. 우리도 지금 알고 있는 내 모습과 주님이 알고 있는 내 안의 진정한 가능성은 무척 다를 것 같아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많은 영혼들을 나를 통해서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사역자들은 주중에 이 지역에서 전도하겠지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직장, 일터, 사업장, 가정 속에 뭐가 있습니까? 관계라는 힘이 있습니다. 이 관계를 맺게 하신 이유가 결국은 복음을 전하라는 이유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벳새다의 제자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볼 때마다 나도 저렇게 많은 실수가 있었지만 주님께서 이렇게 나를 용납하고 받아주셨구나. 주님을 묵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도도 중요하지만 결국 한 영혼을 온전히 세우는 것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벳새다란 지역에서 생각하지 못한 주님의 제자들이 세워진 것처럼 우리 송림동 땅에 송림제자교회에서 생각지도 못한 주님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벳새다 땅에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주님의 길을 따라 걸었던 순교자들이 세워진 것처럼 그들은 처음에는 너무 연약하였고 성품으로나 자질으로나 아무도 잘한 것이 없었지만 주님께서 그 영혼의 소중함 또 존귀함, 가능성을 보시고 세우시니, 그리고 그들이 실수하고 넘어져도 또다시 품어주고 끌어안아 주시니 인류를 위하여서 가장 소중한 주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진리를 우리도 깨달아서 교회는 바로 이런 곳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내 삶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부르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벳새다의 제자들과 같이 내 생명을 다하여서 주여 이 보화를 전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만나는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 관계들은 복음을 전하라고 주신 관계이오니 주여 이 관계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에 함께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의 자리로 왔지만 그들을 또한 자라게 하는 것은 용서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예수님 닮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영혼을 세워줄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